태양광 발전을 비판하고 나서자 관련 주장이 가짜뉴스 논란으로 번지고 있는데요. 주 원내대표는 태양광 발전의 효율이 떨어진다며 햇볕이 가장 강한 7, 8월에도 태양광의 전체 발전 비중이 0.8%에 불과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직접 들어보시죠.
문정부 신재생에너지 정책의 부작용은 올여름 장마에서도 여실히 확인되었습니다. 햇볕이 가장 강한 7, 8월에도 태양광의 전체 발전 비중은 고작 0.8%에 불과했습니다. 이런데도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태양광과 풍력 설비를 2025년까지 지난해보다 3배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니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.
이에 대해 양이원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악의적인 왜곡이라며 반박하고 나섰습니다. 양이 의원은 주 원내대표의 주장은 전체 태양광 설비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전력거래소에 등록된 태양광, 그중에서도 일부 시간대의 자료만을 인용한 것이라면서 7, 8월의 태양광 발전량은 전체 발전량의 3.5%라고 지적했습니다. 또 이헌석 정의당 생태에너지본부장은 주호영 원내대표를 향해 고장난 레코드 같은 소리라며 7, 8월은 장마와 또 높은 온도 때문에 태양광 발전이 많은 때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. 실제로 국립환경